PQ의 길이를 GT라 하자. 수상하죠 지금. 수상합니다.
아래로 볼록인 거는
네, 그거 참고해서 좀 그렸어요. 네. 다음 관계식에 만족되도록 HX를 FGM을 이용해서 표현을 하래. HX가 뭔고 또 봤더니 A에서부터 B까지 HX 적분을 했다는 거예요. 수능에서 맨날 나오는 그게 나오죠. 함수값의 평균에다가 밑변의 길이를 곱하세요.
다리
사다리꼴의 넓이 라는 얘기니까, 아, 이거 뭔가 여기에 있는 hx를 적분한 결과를 f랑 f함수, g함수, 그 다음에 기울기 m을 통해 나타내라는 소리는 아, 식을 약간 바꿔줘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얘가 fa 더하기 fb 반땅 때리고 b 빼기 a니까 얘가 원하는 것은 요 부분의 넓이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거 뭐야 이거?
네.
이거 넓이 구하라는 소리잖아.
네.
근데 정적분의 결과가 얘랑 똑같다는 소리니까
점대칭.
점대칭? 점대칭?
P의 대칭 아니에요?
P의 대칭일라나? 어쩔라나?
HX가
HX가? 그럴라나?
저 양 끝에 두 점 지나고 대칭이게.
그래 보여? 조금 단순 구조로 보면 이거 넓이 구하고 이거 넓이 구해서 더하면 일단 끝나는 거지. 얘는요. 그러니까 얘는 이 정적분의 결과를 S 더하기 T로 표시하면 될 것 같기는 해. 일단 순수하게 바라보면, 순박하게 보면 T는 알겠어. 왜냐면 얘는 fx 적분하면 되잖아요. A에서도 B까지. T는 아랫부분이니까. 이 부분이니까. 얘는 T는 A에서부터 B까지 가만히 있어봐. fx 적분하면 되겠는데? S는?
S는 직선 적분한 거에서 T 빼면
일단 그래 보이기는 해요. A에서 B까지 직선이 mx 플러스 c고 빼기 그 다음에 fx를 뺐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기는 한데 지금 문제에서 원하는 방향이 아닌 것 같아. 왜냐면 F랑 G랑 M을 쓰라며. F 썼고 F 썼고 M을 썼는데 G가 없잖아.
G, P, 아.
그러니까 PQ의 길이를 GT라고 했으니까 G를 써먹어서 표현을 해야 되나 봐 얘가.
그러면은 저기 S 부분을 삼각형으로 쪼개가지고
그게 관건인 거야. 어떻게 해야 될런지 한번 찾아봐. G를 어떻게 써먹지를 찾아봐.
그게 조금 까다로울 겁니다. G를 어떻게 써먹을까? 결국 이 문제는 S를 G로 뭔가 표현해야 될 것 같아. S를 G로 표현한다요. 이게 관건이에요. T는 뭐 표현했으니까요. 할 수 있다. 쫄지 마라.
뭔가 삼각형의 넓이랑 다르네요. 차함수 써서 해요?
글쎄. G를 이용하라고? G를 이용하라고? G를 이용해라. 요만큼의 길이를 나타내는 게 G랬는데 글쎄. 좀 쉽게 갈까? 선 적분하면 넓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 S라는 부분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데 그 넓이를 얘를 가지고 놀라는 소리잖아. 보통 우리가 함수값이 큰 거에 작은 것을 빼서 적분했었을 때는 이걸 갖고 놀았던 거잖아. 사각형 이제 하나 세웠는데 큰 것에서 조그만 걸 빼서 적분했던 거였었잖아. 그랬지? 근데 얘는 이제 그걸 쓰라는 얘기가 아니지. 여기에 있는 파란색 선을 쭉 이으면 적분하면, 쭉 이은다는 게 얘기가 선을 적분하면 넓이가 나온다는 얘기니까 얘를 기준으로 얘를 합해보라는 얘기인 것 같거든? 그래야 G로 표현할 거 아니야. 그러려면 걔를 구분구적법으로 표현하러 가야 될 것 같지. 그게 포인트인 것 같아. 어찌할까? 걔를 어찌할까?
쌤, 저희 근데요, 직사각형 세워서 구분구적법 한 거예요.
응. 네.
그것도 선을 적분한 거예요.
결국은 그렇죠. 왜냐면 직사각형을 세워갖고 적분을 했는데 요만큼이 델타 x잖아요. 이게 fx잖아요. 이렇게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fx dx를 한 거 아니에요.
네.
이 fx 선이잖아. 얘가 밑변의 길이잖아.
그럼 그렇게 되네.
결국은 그거거든요. 그리고 부피 구할 때도요. 이 integral a에서 b까지 sx dx 이렇게 하잖아요. 넓이 이렇게 두께, 밑넓이 곱하기 높이, 넓이를 적분하면 부피, 그런 거 아니야 결국은. 이해되는 거지? 그랬던 거라고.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선을 적분을 쭉 하라는 소리인데 걔를 뭔가 수식으로 표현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할 수 있다니까. 응.
A에서 B까지.
여기 한 조각 하나 만들어봐. 이렇게.
아, 너무
한 조각 하나 만들어봐. 한 조각을 표현하러 가면 되잖아.
GT를 높이로 하는요?
그 식을 한번 쓰러 가보는 거야. 요만큼이 밑변이잖아.
네.
밑변이야. 요만큼이 높이야. 걔를 어떻게 하지? 기울기 M이란다. 기울기 M이란다. 이 넓이만 표현하러 가면 돼. 이 넓이만. 이미 나와 있어. PQ 사이의 거리는 GT라고 나와 있거든, 얘는. 거리가. 그러면 요만큼의 거리는 GT로 정해지는 거야, T의 값에 따라서.
네.
그러면 밑변의 길이만 내가 잘만 표현하면 되는 거야, 요것만. 힌트.
음, 뭐야?
힌트. 아이고, 글쎄 할 수 있다니까, 글쎄. 봐봐라. 이 GT라는 것은 이 T가 결국은 X좌표잖아요. X좌표가 정해지면 요만큼의 길이는 항상 GT라고 정해지는 거잖아. 즉, 이 X값이 정해지면 얘는 GX일 거 아니야. 길이가. 되죠? 길이는 GX로 정해지는 놈이거든. 결국 여기에 있는 길이만 내가 밑변으로 택하는 요 부분만 X에 관한 식으로 표시하면 된다고. 걔를 어떻게 해야 되나? 걔를 기울기는 M이라네, 글쎄. 즉 이 그림은 이걸 뗀 거야. 여기를 뗀 거야. 이렇게. 요만큼이 델타 X였지. 괜찮아? 델타 X였어. 그 다음에 기울기가 M이니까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하면 탄젠트 세타가 m이었을 거라고. 여기까지 동의해?
네, 네, 네.
그렇잖아. X축, 이 직선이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하면 탄젠트 세타가 m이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얘가 세타면 이것도 세타일 거 아니야. 보이죠? 세타잖아. 네어 세타야 이거. 세타야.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를 표현하러 한번 가봐. 이게 뭐니?
시컨트 델타 X.
그쵸? 델타 x에서 시컨트 곱하면 되잖아요. 괜찮아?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요거를 표현하러 가면 돼. 그러면 가만히 있어 보게. 이거의 길이 표현하러 왔잖아. 너는 시컨트 세타니까 1 더하기 탄젠트 제곱 세타. 얘가 시컨트 제곱 세타잖아요. 그러면 1 더하기 m제곱 얘가 시컨트 제곱 세타야. 따라서 시컨트 세타는 루트 1 더하기 m제곱이 돼. 음수일리는 없잖아. 그럼 얘가 시컨트 세타가 너래. 그러면 일간 다 했어 이제. 다 했어. 시컨트 세타가 너래. 시컨트 세타가 너라는 소리는 요만큼의 길이를 나는 표현하러 갈 수 있어. 이제 어떻게 하면 되니?
그냥 그대로.
쓰면 되죠 이제. 뭐라 쓸까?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적분할 거예요. 가로의 길이는 일단 루트 1 더하기 m제곱에다가 델타 x를 곱한 놈인데 델타 x가 dx로 바뀔 거고.
그래요?
N을 무한대로 때리면 델타 x가 dx로 바뀌잖아.
1 플러스 m제곱이 델타.
델타 x가. 아니 1 더하기 m제곱에다가 델타 x를 곱한 게 얘잖아. 그러니까 요만큼의 길이를 델타 x라고 잡아놓은 거라고. 얘를.
네.
얘가 델타 x. 델타 x는 결국 limit 시그마 취하면 dx로 가는 놈이잖아. 근데 요만큼의 길이가 시컨트 세타 델타 x였잖아.
네.
그지?